일출 보는 것 같은데 그렇게 좋진 않네요. 그냥 평범합니다. 4718m랍니다. 눈이 살짝 내리네요. 날씨가 그렇게 좋지 않아서 조금 아쉽습니다. 4000m대에 흐르는 구름. 이 까만 게 배랍니다. 당도가 굉장히 높다는데 전 도전해볼 용기가 없습니다. 특이한 과일들이 많이 보이네요. 이거는 귤 같기도 하고요. 까지 안 보였는데 지금 또 다시 보이기 시작하네요. 순식간입니다. 하얗게 보였다가 순식간에 저 멀리 보였다가 거의 구름과 수평에 있다 보니까 구름이 지나가는 게 바로바로 제 시야를 가렸다가 보였다가 합니다. 지금 보이는데 지금 옆에 이 구름이 싹 가서 시야를 가릴 것 같아요. 그쵸? 지금 앞을 가리기 시작하죠. 불과 1분 만에 보였다가 안 보였다 막 수시로 옆에서 구름이 와서 제 앞에 시야를 가려버립니다. 와, 이 많은 구름. 지금 앞에 있던 산들이 이제 다시 완전히 안 보이죠. 이러다 또 갑자기 산이 싹 나타납니다. 안 보이던 산이 다시 보이죠. 네, 높은 4000m 해발의 매력인 것 같습니다. 보고 있으면 산이 보였다 안 보였다 하는 게. 촬영하고 있는데 손이 너무 시립니다. 해발 4400m. 지금 같이 온 투어객 중에, 같이 투어 하시는 분들 중에 지금 벌써 고산병으로 약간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전혀 문제 없습니다. 그동안 두통 때문에 고생 많이 했는데 심호흡을 자주 하니까 고산병이 없는 것 같아요. 심호흡을 깊게 이런 식으로 깊게 들여 마셨다 내품는 걸 5분에 한 번, 10분에 한 번 정도 계속 해주니까 괜찮게 유지되는 것 같고, 그리고 그 스마트워치로 그 혈중 산소 농도 확인했는데 이렇게 숨을 쉬니까 90% 이상 유지되고 그게 고산병에 많이 도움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농사나 과일이나 이런 게 전혀 안 된답니다. 소만 키울 수 있는데 소가 크는 속도가 일반 소랑 달라서 3년 정도 키워야 된다고 하고요. 그리고 여기서 야채 과일이 굉장히 비쌉니다. 숙소에 가도 야채 리필은 정말 눈치껏 해주는 듯합니다. 정말 눈치 주면서 야채는 리필해줍니다. 스촨이나 티벳에서는 이렇게 동물이 이동하면서 길을 막는 경우가 자주 있는 것 같아요. 소는 그나마 좀 나은데 양떼는 그 개체수가 너무 많아서 정말 오랫동안 기다려야 될 때도 있습니다. 근데 소는 그렇게 개체수가 아주 많지 않으니까 금방 지나가고요. 소들이 보통 이 야크 종인 것 같고 털이 굉장히 깁니다. 그리고 소든 말이든 체구가 별로 안 컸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그 크기가 아니었어요. 완전 생 유산균 맛입니다. 여기 우유젖으로 만들었다는 건데 완전 생 유산균 맛이고 바닥에 설탕이 있어서 비벼서 먹는 거고요. 오늘 식사는 이렇게 나옵니다. 그 위에는 샤브샤브, 아래는 불고기판, 생선도 있고 빵도 있고 야채도 있고, 여기는 고기보다 야채가 귀하답니다. 여기 농사가 전혀 안 되는 곳이라서 야채 과일이 엄청 귀하대요. 지금 샤브샤브는 아직 끓기 전인데 고기는 굽고 있는 중입니다. 드디어 제가 체험을 했습니다. 말로만 듣던 문 없는 화장실. 들어가서 벽 보고, 벽 쪽을 보는 게 아니라 그 들어간 방향, 그러니까 문 쪽을 보고 앉는 화장실입니다. 문도 당연히 없고요. 허리 높이에 벽만 있습니다. 허리 높이 벽만 있고 그 사이사이에 들어가서 앉아서 쓰는 건데, 아무튼 그 말로만 듣던 중국식 화장실을 오늘 드디어 사용해 보게 됐네요.
저희는 룸을 이용했는데 점심 먹고 나오니까 식당에 사람이 꽉 차 있네요. 두세 시간 달리다 경치 좋은 곳 있으면 20분 정도 차 세워서 사진 찍고 쉬고 또 두세 시간 이동하다 경치 좋은 곳 있으면 또 차 세워서 사진 찍고 이런 식으로 하루 종일 이동하는 겁니다. 이런 경치를 보면서 이동하는 거죠.
제 핸드폰 GPS에서는 해발 4630m입니다. 바위. 토끼바위랍니다.
여기로 올라갈 때 오묘한 기분이 듭니다. 영상으로 볼 때는 못 느끼는데 이 바람에 나부끼는 이걸 보면서 올라갈 때 기분이 참 묘합니다.
4690m에 있는 곳이랍니다. <laughs> 저는 천천히 심호흡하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확실히 숨이 덜 차네요. 우와, 바람이 엄청나고 춥습니다.
아이폰의 바람소리 제거 기능이 확실히 도움되네요. 성능이 좋은 것 같습니다.
와, 이쪽으로 길이 있네요.
영상에서는 느낄 수 없지만 실제로 저걸 봤을 때 기분이 묘한, 산뜻한 느낌? 하여튼 바람에 좀 나부끼는 게 굉장히 기분이 묘합니다.
어마어마한 가을바람이 불어옵니다.
만국기처럼 휘날리는 게 보기 좋았고요. 상당히 추웠습니다. 저기 바람 막아주는 게 없다 보니까 기온도 낮고 바람도 세고 가다 보니까 어우 너무 추워져서 저도 결국 돌아왔습니다. 저렇게 좀 뭐라 그럴까, 좀 본 적이 없는 걸 보게 되다 보니까 상당히 볼만했습니다. 저 나부끼는 속도도 엄청나고 나부끼는 개수도 엄청나다 보니까 상당히 볼만했습니다. 바람이 너무 세서 마이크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았던 걸로 기억합니다.
여기가 원래 만년설이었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은 다 녹아서 없어졌대요. 그래서 그 만년설이 있던 곳이 이렇게 호수가 됐다는 겁니다.
달리는 중간에 저런 곳이 나타났는데 저게 절인지 마을인지 잘 구분은 안 갔지만 저렇게 갑자기 허허 벌판에 아무것도 없는 지역에 저렇게 뭔가가 있는 게 되게 신기했고요. 다음에 기회가 되면 자유여행일 때 한번 가보고 싶은 곳입니다. 여기는 홍초지라고 하는 곳이고요. 원래 이 못 전체가 빨갛게 다 올라와야 되는데 홍초는 일찍 져버렸고 단풍은 아직 안 든 상태입니다. 원래 완전 빨갛고 완전 노랗고 이렇게 돼야 이쁜 곳인데 조금 아쉽네요. 이런 평화로운 풍경을 보면 힐링이 돼야 되는데 이동이 너무 길다 보니까 몸이 피곤해지고 풍경도 그렇게 눈에 잘 안 들어오네요. 여기는 다오청 현이고요. 여기도 꽤 유명한 곳입니다. 특히 단풍 사진이 잘 나오는 곳인데 여기는 아직 단풍이 들기 전이었고 날씨도 흐려서 그렇게 뭐 좋은 사진 건지진 못했어요. 특히 제가 또 뭐 관심 있는 것도 아니라서 그렇게 사진을 열심히 찍지도 않았던 것 같습니다.
원래 우리 호텔이 저기였는데 여기로 업그레이드 시켜줬어요. 그리고 3층에 세탁기가 있는데 무료예요. 그리고 산소 공급기, 어제 지냈던 호텔은 산소 공급기가 무료였는데 여기는 60위안 안에서 그 위챗페이인가? 그걸로 결제해서 12시간 쓸 수 있다고 하네요. 호텔이 잘 안 보인다. 아무튼 5성 호텔이라고 합니다.
여기가 세탁실입니다. 세탁기 있고, 건조기 있고, 세제도 무료 제공되고. 이 주변에 있는 산들의 높이랍니다. 와, 7000m짜리부터 해서 6000m짜리. 주변에 볼거리가 상당히 많은 것 같네요. 저의 여행 중 근무 환경입니다. 마우스, 블루투스 키보드, 아이패드 미니 이렇게 주로 업무를 보고 아이패드로 안 되는 거는 원격 리모트 컨트롤로 컴퓨터에 연결해서 사용 중입니다. 오성 룸, 5성 호텔에 옥시젠 룸이 있다 그래서 왔는데 그냥 방에 있는 산소 발생기 2대 설치되어 있는 게 다고요. 여기 티벳 발 마사지 있고, 5성 호텔에 좀 뭐랄까 기대가 컸는데 생각보다 별로였어요. 그래도 이런 거 무상으로 제공한다는 게 5성 호텔의 위엄이 아닌가 합니다. 시설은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